서울 신라호텔에서 김종민의 결혼식이 열렸다. 대한민국 예능계를 대표하는 그가 열한 살 연하의 여성 사업가와 백년가약을 맺었다. 플래시 세례와 축하 박수 속 결혼식은 화려한 축제의 장이 되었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축의금과 선물의 규모가 공개되면서 시작되었다. 김종민이 받은 축의금 총액은 무려 팔억 원에 달했다는 소문이 돌았다. 신혼집은 선물 더미로 터질 지경이라며 업계가 술렁였다. 결혼식은 비공개로 진행되었지만 소식은 삽시간에 퍼져갔다. 수십 대의 블랙 리무진이 호텔 앞을 메우며 화제를 모았다. 유재석, 이적, 동방신기, 린, 코요태 멤버들이 총출동했다. 그들은 축의금과 선물로 김종민의 새 출발을 축하했다. 유재석은 이건 단순한 돈이 아니라 존경이라며 메시지를 전했다. 린은 김종민의 성숙한 모습에 눈물을 보이며 축가를 불렀다. 동방신기는 이십 년 일 위를 담아 거액의 선물을 보냈다. 초특급 선물에는 오트쿠튀르 웨딩드레스와 빈티지 와인 세트가 포함되었다. 국내 최상위 호텔의 신혼여행 패키지도 선물 목록에 올랐다. 초호화 리조트 숙박권과 프리미엄 스파 이용권도 쏟아졌다. 김종민은 과분한 사랑에 감사하다 며 공식 입장을 밝혔다. 팬들은 그의 진정성이 이런 결과를 낳았다 고 박수를 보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김종민이 받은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그의 인간미가 결혼식을 통해 제대로 빛났다는 평가가 이어졌다. 김종민 부부의 신혼집은 서울 한남동 고급 타운하우스에 자리 잡았다. 이곳은 연예계에서도 꿈의 주거지로 불리는 프라이빗 공간이다. 스물네 시간 경비와 최고급 마감재로 프라이버시가 철저히 보장된다. 신혼집이 화제가 된 이유는 폭발적인 선물 더미 때문이었다. 결혼 직후 각계에서 보내온 선물로 집이 갤러리처럼 변모했다. 인테리어 관계자는 공간 재배치를 위해 추가 시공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선물 가구와 예술작품의 가치는 삼억 원을 초과했다. 유명 작가의 한정판 아트피스와 맞춤형 소파 세트가 포함되었다. 해외 직수입 주방 가전과 유럽 왕실 커틀러리 세트도 눈길을 끌었다. 하객들은 손글씨 축하 카드와 맞춤 소품으로 정성을 더했다. 김종민 측은 선물 하나하나가 소중해 모두 소장할 것이라고 전했다. 신혼집은 사랑과 응원의 에너지로 가득 찬 공간이 되었다. 김종민은 늘 웃음을 주던 예능인으로 대중에게 각인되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외로움과 책임감이 깊이 자리 잡고 있었다. 결혼식 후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축하받을 줄 몰랐다 고 털어놓았다. 늦은 결혼에 죄송했는데 어른이 되고 싶어졌다 며 눈물을 보였다. 신혼 첫날 밤, 부부는 선물 박스를 하나씩 열어보며 감동했다. 작은 편지와 정성 어린 선물에 두 사람은 웃고 울었다. 제이의 메시지, 이제 너도 웃으며 살아야 해. 가 김종민을 울렸다.
신부는 당신도 사랑받아야 한다 며 그의 손을 잡았다. 그 순간 홀로 버티던 김종민은 진정한 사람이 되었다. 화려한 연예계 속에서도 외로움을 감추던 그의 진심이 드러났다. 이제 그는 누군가의 삶이자 따뜻한 아내의 동반자가 되었다. 결혼식 후 에스엔에스는 김종민에 대한 감동과 놀라움으로 들끓었다. 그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장악하며 화제를 모았다. 팬들은 김종민은 모두의 사랑을 받는다 며 선물 스케일을 놀라워했다. 유재석의 품격 있는 축의금이 감동적이라는 반응도 이어졌다. 김종민이 드디어 행복해진다 는 문구가 팬들의 마음을 대변했다. 그의 웃음 뒤에 숨은 슬픔을 아는 팬들에게 이는 해피엔딩이었다. 일부 팬들은 김종민 결혼 다큐멘터리를 제작해달라 고 요청했다. 제작사들은 그의 삶을 조명하는 다큐 기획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김종민은 웃음을 팔던 남자에서 사랑받는 사람으로 거듭났다. 그의 진심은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박수를 받았다. 결혼식은 단순한 행사를 넘어 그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다. 오랜 세월 쌓아온 인연들이 축의금과 선물로 마음을 전했다. 유재석은 사회자로서, 친구로서 김종민의 새 시작을 축복했다. 그는 네가 버틴 세월이 이 축의금의 의미라고 따뜻한 말을 남겼다. 이적은 감미로운 축가로 결혼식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다. 동방신기는 오랜 동료로서 후배의 행복을 위해 거액을 쾌척했다. 리는 김종민의 성장을 지켜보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코요태의 신지와 백가는 가족 같은 마음으로 축하를 보냈다. 초특급 선물은 연예계와 재계의 스케일을 보여줬다. 오트쿠튀르 드레스는 신부를 위한 맞춤 제작 선물이었다. 프랑스 빈티지 와인 세트는 김종민의 취향을 반영한 선택이었다. 호텔 체인의 신혼여행 패키지는 럭셔리한 휴식을 약속했다. 리조트 숙박권과 스파 전용권은 신혼의 달콤함을 더했다. 신혼집에 쌓인 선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었다. 각 선물에는 김종민과 신부를 향한 진심이 담겨 있었다. 한남동 타운하우스는 프라이버시와 고급스러움의 상징이다. 선물로 가득 찬 집은 갤러리처럼 화려하게 변했다. 유명 작가의 아트 피스는 신혼집을 예술 공간으로 만들었다. 맞춤 소파와 주방 가전은 실용성과 품격을 더했다. 유럽 왕실 커틀러리는 주방을 궁전처럼 꾸몄다. 손글씨 카드와 소품은 하객들의 정성을 보여줬다. 김종민은 선물 하나하나에 담긴 마음에 감동했다. 그는 집이 사랑의 에너지로 가득하다 며 웃었다. 김종민의 결혼은 그의 진정성이 만든 기적이었다. 오랜 세월 바보 같은 모습 뒤에 숨은 따뜻함이 빛났다. 팬들은 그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하며 응원했다. 김종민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은 진짜 스타라는 평가가 나왔다. 결혼식은 연예계의 화려함과 인간미가 어우러진 순간이었다. 김종민은 더 이상 웃음만 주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사랑받고 사랑하며 어른으로 성장한 사람이었다. 신부와의 첫날 밤, 선물을 뜯으며 나눈 눈물은 진심의 증거였다. 유재석의 메시지는 김종민의 헌신을 돌아보게 했다. 동방신기의 선물은 이십 년 우정이 담긴 축복이었다. 린의 눈물은 김종민의 성숙함에 대한 진심 어린 반응이었다. 코요태 멤버들은 가족처럼 그의 새 출발을 응원했다. 에스엔에스는 김종민 결혼은 전설이다 라는 반응으로 가득했다. 팬들은 그의 다큐멘터리 제작을 요구하며 열정을 보였다. 김종민은 국민 예능인을 넘어 모두의 응원 대상이 되었다. 그의 결혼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삶의 새 장이었다. 팔억 원 축의금은 그의 인생이 쌓아온 신뢰의 결과였다. 선물 더미는 물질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상징했다. 김종민은 이제 아내와 함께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다. 그의 진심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결혼식은 김종민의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였다. 그는 웃음과 눈물로 세상과 소통하는 진짜 사람이었다.